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런 날이 오네요. 우리 예수아에서 현악 사중주 string quartet을 만나보게 될 날이 왔습니다. 너무 좋고 감격스럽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늘 그렇듯이 우리 예수아송을 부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 2, 3. 예수와 함께 은혜 넘치는 수요일 아침 찬양해요. 감사합니다. 현악기를 이렇게 튕겨주시니까 <laughs> 더 생기가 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드디어 정말 여러분들을 이곳에서 뵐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3주만 우리 예수아가 진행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진행이 될수록 보고 싶은 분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반가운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래도 잘 아시는 분들이시겠지만 그래도 자기소개를 좀 간단하게 우리 성도님들께 돌아가시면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올린 연주하는 박미 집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컨 바이올린을 맡고 있는 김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는 비올라 연주의 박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첼로 연주하는 박선민입니다.
네. 그리고 사실 콰르텟에 한 분이 더 계시는데 우리 최 집사님 마이크 공포증이 있으셔서 <laughs> 본인 소개를 못 하시겠다 그래서 제가 대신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우리 피아노의 건반에 우리 최 집사님. 네, 반갑습니다. 최 집사님 이번에 우리 예수아 몇 번이시죠? 네 번째시죠? 야, 9회에 네 번을 출연하셨습니다. 안방 마님이시네요. 근데 다들 진짜 각자 소개를 해달라고 그러시니까 너무 짧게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박미 집사님, 제가 박미 집사님은 제가 10년 전에도 제가 다른 교회, 얼바인에 다른 교회 있을 때도 뵀는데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모습을 배웠었는데 그분이 맞으시죠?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죠? 네, 근데 제가 다시 우리 베델교회로 왔는데 여전히 이렇게 바이올린으로 예배를 섬기는 모습을 보고 감격을 했는데 어느 정도 지금 예배팀에서 이렇게 또 오케스트라에서 이렇게 섬기고 계세요? 얼마나 되셨어요?
대략. 네, 베델교회에서.
베델교회는 제가 2002년도에 왔으니까요. 교적번호가 앞번호입니다.
네, 교번 앞번호시군요. <laughs> 반갑습니다. 그래서 집사님 계셔서 너무 반갑고 좋더라고요. 우리 김정은 집사님. 네, 사실은 제가 얼마 전에 한국 다녀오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사실은 제가 집사님이 한국에서 돌아오시면 예수와 공동진행 2기 공동진행자로 이렇게 모시려고 했었는데 여전히 이사 때문에 바쁘시죠?
네네. 아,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그죠? 예, 남들은 다 정리됐다고 하는데, 그죠?
<laughs> 1년 동안 정리할 계획입니다.
예, 아바지.
<laughs>
<laughs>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말씀도 잘하시고 은사도 많으시다고 들었는데, 예, 반갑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박성진 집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이분들이 중에 연세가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가 계시나요? 이 네 분 중에 중간 정도 되시나요?
저요?
아니면
우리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셋이에요.
똑같아요, 세 명이.
동갑이세요?
네.
저만 아니고.
네.
아, 그럼 세 분이 동갑이세요?
네, 네, 네.
아, 네, 좋은 친구들이시죠?
친구. 네.
그렇죠. 좋은 친구들입니다.
아, 예. <laughs>
<laughs> 제일 어려 보이네.
굉장히 영해 보이세요, 집사님. 아, 그러시고 비올라하고 바이올린도 같이 하신다면서요?
감사합니다. 네, 가끔 바이올린도 합니다.
연주를 같이 하실 수 있다면서요?
가끔.
예, 다재다능 만능 엔터테이너시네요.
네.
예, 항상 예배 때마다 소리 없이 이렇게 바이올린 연주를 해주시는데 이거 무게감과 또 그 음악적으로 참 많이 제가 많이 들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탁드릴게요. 네, 박선민 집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드님이 예, 어떤 운동 종목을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laughs>
근데 얼마 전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었다면서요.
아유, 네.
네, 하나 좀 나눠주시죠. 어떤 일이 있었나요?
팬데믹 끝에 저희 이제 캘리포니아가 전부 셧다운이 돼서 그 뭐 어떤 토너먼트나 competition을 할 수가 없었는데 그래도 또 7월 중에 state competition이 있었는데 또 back to back으로 챔피언이 돼서 예, 그래서 <laughs>
네, 네, 네. 아, 박수! 네. State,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서 대표로 챔피언이 됐다라는 말이죠.
네네. 네.
아, 예, 좋으시겠어요, 집사님.
아, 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 <laughs> 아, 다치지 않고, 예, 계속해서 국가대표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다치지 않고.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항상 이렇게 예배 때 여러분들 자주 뵈시죠. 항상 예배자를 지켜주시는 분들이시고 너무나도 귀하신 분들이십니다. 아, 가사가 없더라도 이렇게 연주를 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은혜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느끼셨을 거예요. 아, 이번에는 우리 예수와의 또 자랑, 말씀의 찬양을 함께 우리 좀 연주하기 전에 지난주 말씀을 잠깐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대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 라는 말씀이 저에게 이제 들리면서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 많이 생각을 했는데 담임 목사님께서는 그 누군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과연 저를 그렇게 생각할지 자신이 없어서 저도 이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사도 바울이 그를 그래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사람이었다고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누군가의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누군가에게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 그런 사람이 아직 누군가에게 되지 못하는 것 같아서 또 제가 많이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우리 말씀의 찬양은 우리 같이 불렀던 찬양이 있는데, 우리 이번에는 콰르텟과 함께 같이 한번 말씀의 찬양을 이어보고 싶어서 고르다가 기름 부으심이라는 찬양을 한번 저희가 준비를 해봤어요. 그걸 보면 나를 보내사 갇힌 자, 또 포로된 자, 눈먼 자, 그런 자들을 놓이게 하소서라는 고백의 찬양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러한 예수님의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전체가 함께, 저와 함께 그 찬양을 말씀의 찬양으로 이 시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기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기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 상한 자를 고치며 나를 보내사 갇힌 자를 놓이게 하며 나를 보내사 눈먼 자를 눈뜨게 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아멘입니다. <laughs> 아유, 예, 스트링과 함께 찬양을 하는 게 너무 감격스럽지만 또 쉽지가 않네요. 네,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한 찬양이었고요. 여러분들 우리 팬데믹 시간에 계속해서 찬양을 섬겨주시고 함께 예배에 참여하셨는데 한 가지 여쭙고 싶은 질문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모든 사람이 다 겪어낸 시절들인데 우리 한 분 한 분 이제 2년이 다 돼가고 있는 그 팬데믹을 지나시면서 하나님 앞에 좀 이렇게 얻은 은혜가 있다면 어떤 은혜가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우리 한번 돌아가시면서 한 분씩 짤막하게 또 길게도 괜찮아요. 한번 그 은혜를 좀 나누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님부터 한번 나누시겠어요?
예, 진짜 너무 1년 반 거의 2년이 다 돼가는데, 예, 저희가 찬양팀 분들도 너무 수고 많이 하시고 헌신하시고, 근데 저희 오케스트라 분들도 1부, 2부 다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꾸준히 헌신하시는 모습에 정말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주 말씀이 저는 정말 계속 일주일 내내 다가왔던 게 함께하는 친구, 예, 함께하는 친구, 저희 집사님도 그렇고, 예, 다 여기 안 계신 분들도 그렇고, 예, 특별히 또 싱어분들이 못 쓰셨을 때 저희만 왔을 때도 저희도 조금 어떻게 하지 하는 상황이 있었지만 함께 하는 그 감동이, 예, 그게 너무 감사했고 은혜스러웠습니다.
함께하는 친구 네 분 그렇고 다 그러시고. 네, 함께하는 친구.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친구 박미 집사님. <laughs> 감사합니다. 김정은 집사님 한번 나누시겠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팬데믹 기간 동안 제자 훈련을 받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제자 훈련을 하는 게 되게 막막하고 시간을 내는 게 쉽지 않았는데 이번 팬데믹 기간 동안에 제자 훈련을 통해서 온라인이었지만 많은 분들과 함께 기도 제목도 나누고 또 전도사님 말씀에 저희가 은혜 받고 서로 이렇게 격려하고 위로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팬데믹 기간 중에 가장 탁월한 주님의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가을 학기에도 많은 분들이 제자 훈련에 동참하셔서 그 은혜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제자훈련에.
네.
여러분 들으셨죠? 우리 김종훈 집사님께서 콜링하십니다. 예, 다들 제자훈련에 빨리 sign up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성진 집사님, 예.
저는 실은 옆에서 같은 주제로 말씀하셨네요.
네. <laughs>
저도 학교를 아침에 다니고 오후에는 이렇게 티칭을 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부족했어요. 우리 셀 목자님께서 구루터기 셀의 인원인데 셀원들 모두 다 양육반을 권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계속 미루다가 이 팬데믹이 되니까 온라인으로 할 수 있게 되었잖아요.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필요 없고, 그래서 드디어 <laughs> 하고 졸업까지 하게 되었어요.
<gasps> 아, 대단하시다.
그래서 지난 팬데믹 동안 생각해보면 그게 가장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네요.
네.
네.
양육반을 하셨군요.
양육반. 네.
와, 대단하십니다. 은혜네요, 정말. 박성민 집사님?
네, 저는 이렇게 클래스에 같이 동참은 못했지만 우리 이 어려운 상황 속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우리 이렇게 예배를 섬기고 정말 아까 박미 집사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worship팀도 서지 못하고 우리끼리 와서 우리가 어떡하지 하는 상황에서 처음에는 정말 어떡하지 하는 마음으로 와서 했는데 첫날 벌써 우리한테 아, 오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 예. 음. 음. 음.
계속 유지하면서 또 발전한 모습을 또 저희들 앙상블이나 저희 어떤 마음의 어떤 신앙이 우리가 좀 찬양한 드릴 수 있으면 굉장히 감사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한 번 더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을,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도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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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 저희도 그렇게 예. 예, 그러게요.
예.
감사합니다. 함께 이렇게 예배로 시어를 함께 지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최재 집사님 또 말씀을 안 하시니까, 예. 네 번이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네, 집사님 항상 감사드리고, 우리 최재 집사님, 예, 화이팅 항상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함께하는 좋은 친구들, 우리 string quartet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이제 마지막 찬양을 함께 드리려고 하는데, 이 마지막 찬양은 우리 집사님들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찬양이라고 해요. 가사가 이제 자막으로 나가겠지만, 하나님께서 지나온 세월도 그랬고 앞으로도 끝날까지 여러분들을 지키실 거라는 그 은혜를 담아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띄워드리면서 오늘 9회 예수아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